그날 아침 경남 통영에 사는 칠십사 세 이만호 어르신은 주민센터 앞 나무 의자에 조용히 앉아 하늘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평생 누구한테 피해 한 번 안 주고 매달 들어오는 연금에 맞춰 검소하게 살아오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날 통장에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습니다. 들어오던 연금이 예고도 없이 사라진 겁니다. 어디서 뭘 잘못한 건지도 몰랐고 누구한테 물어야 할지도 막막했습니다. 말을 꺼내려 해도 무슨 말을 먼저 해야 할지 몰라 그저 고개만 떨구고 계셨습니다. 이 어르신은 혼자 사셨고 일도 안 하고 있었고 소득도 없었습니다. 주소도 예전 그대로였고 어디에 신고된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연금은 아무 말도 없이 중단된 겁니다. 몇 날 며칠을 끙끙 앓다 주민센터를 찾아가서야 알게 됐습니다. 아들이 본인도 모르게 건강보험 부양자로 등록해둔 것이 연금 시스템에 반영돼 있었던 겁니다. 그 딱 한 줄의 기록으로 이만호 어르신은 기초연금 자격에서 제외됐습니다. 가족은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고 어르신은 정말 몰랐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행정은 그 몰랐다는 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건 어르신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이 사회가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야만 하는 구조 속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지 시스템은 어르신의 형편보다 가족의 서류 한 줄을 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은 말없이 연금을 끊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제도 변화 속에서 왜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연금을 지킬 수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문제가 아닙니다. 어르신 인생의 마지막 울타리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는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실제 수급 중단 사례 세 가지를 통해 꼭 알아야 할 연금 위험 구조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조금 뒤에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연금 제도를 안내하고 있는 박성진입니다. 오늘은 나는 아무 소득이 없는데 왜 연금이 끊긴 걸까라는 가장 자주 받는 질문에 대해 차근차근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많은 어르신들의 생계를 흔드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충청북도 음성에 사는 칠십육 세 김순희 어르신은 얼마 전 평소대로 연금이 입금될 줄 알고 통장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런데 입금일이 지났는데도 한 푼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가족에게 물어봐도 아무도 이유를 몰랐고 불안한 마음에 복지센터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처음 들으신 단어가 바로 소득인정액 초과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소득이 없으면 무조건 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이라는 기준을 기준으로 계산되는데요. 이건 단순한 소득이 아니라 예금, 적금, 보험, 자동차, 부동산까지 모든 재산을 일정한 공식으로 계산해서 월 소득처럼 간주한 금액을 합산한 수치를 말합니다. 김순희 어르신은 실제로 일하지 않으셨고 소득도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자녀가 어머니 명의 계좌에 천이백만 원 정도의 예금을 잠시 넣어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돈이 행정 시스템에서는 재산으로 잡혔고 계산 공식에 따라 매달 일정 금액의 소득으로 간주된 겁니다. 그 결과 김 어르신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을 넘어서며 연금 수급 자격이 조용히 중단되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초연금 수급을 위한 소득 인정액 기준은 단독 가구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기준을 넘어서는 판단이 단순한 현금 수입이 아니라 계산된 수치라는 점입니다. 잠깐 들어온 예금, 사용하지도 않은 자동차, 해약 안 한 보험, 모두 계산 공식에 따라 소득처럼 취급됩니다. 그리고 이 수치가 기준을 일만 원만 초과해도 사전 경고 없이 연금은 중단됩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실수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연금을 잘 받고 있다가 그 기준을 몰라서 정말 뜻밖의 이유로 연금을 잃고 계십니다. 혹시라도 지금 내 예금이나 보험이 얼마인지 모르고 계시다면, 또는 자녀가 내 명의로 재산을 관리하고 있다면 반드시 지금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자가진단을 해보셔야 합니다. 모르면 잃습니다. 알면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가족과 함께 산다는 이유만으로 연금이 끊긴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 때문에 내 연금이 중단될 수도 있다는 사실 바로 확인하시죠. 지금부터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히 가족과 함께 살기 시작한 것만으로도 기초연금이 중단된 사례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계시고 그래서 실제로 연금이 끊기고 나서야 뒤늦게 알아채십니다. 경기도 이천에 살던 칠십구 세 박정복 어르신은 건강이 조금씩 나빠지던 지난해 딸 부부와 함께 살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혼자보단 함께 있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딸 집으로 이사한 지 몇 달이 지나 통장을 확인하던 박 어르신은 기초연금이 입금되지 않은 걸 보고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입금일이 지났는데도 돈이 들어오지 않았고 아무 연락도 안내도 없었습니다. 결국 주민센터를 찾아가 상담을 받아보니 예상치 못한 사실 하나가 밝혀졌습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것 그 자체가 연금 수급 조건을 바꿔버린 것이었습니다. 기초연금은 개인 단위가 아닌 가구 단위로 계산됩니다. 즉, 누구와 함께 사느냐에 따라 연금 수급 조건이 달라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박정복 어르신의 경우 예전엔 단독 가구로 분류되어 본인의 재산만으로 소득 인정액을 계산했기 때문에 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딸과 주소지를 합치면서 가족 가구로 재분류되었고 딸 부부의 소득과 재산이 어르신의 소득 인정액에 포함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 기준을 초과하게 되어 연금이 자동으로 중단된 것입니다. 박 어르신은 딸의 도움을 받기 위해 이사하셨을 뿐입니다. 생활비도 없었고 일을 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몸이 불편해져 의료비 지출이 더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행정 시스템은 그런 상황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딸 부부의 직장이 공기업이었고 소득이 일정 기준 이상이었기 때문에 박 어르신의 연금 수급 자격은 함께 산다는 이유로 박탈되었습니다. 딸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함께 사는 게 어머니의 연금에 영향을 줄 거라곤 전혀 몰랐던 겁니다. 혹시 지금 자녀와 주소를 함께 하고 계신 분, 또는 함께 살고 있지만 주소지는 따로 두신 분, 혹은 건강보험상 자녀가 부양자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라면 이 문제가 당장 내일이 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내가 돈을 버느냐만으로 판단되지 않습니다. 함께 사는 가족의 소득과 재산이 그대로 나의 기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소를 옮기기 전, 가족과 함께 살기로 결정하기 전 반드시 주민센터나 연금관리공단에 먼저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일이 오히려 불이익이 되는 구조, 이건 어르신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구조를 모르고 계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어르신 몫이 됩니다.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알고 대비하는 것뿐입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단 한 번의 우편 안내를 놓쳤을 뿐인데 연금이 중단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가장 흔하고 위험한 실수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주세요. 이번 사례는 정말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특별한 잘못도 없고 소득이나 재산의 변화도 없었지만 단지 한 장의 우편물을 받지 못했다는 이유로 기초연금이 끊긴 일입니다.
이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누구에게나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강원도 원주에 사는 팔십일 세 김영자 어르신은 지난 겨울 감기 몸살로 며칠을 앓으신 뒤 은행에 들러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언제나처럼 입금돼 있어야 할 날이었지만 그날 통장엔 연금이 찍혀 있지 않았습니다. 하루 이틀 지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르신은 불안한 마음에 은행에 다시 들렀고 주민센터에 전화도 해봤지만 속 시원한 대답은 들을 수 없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을 안고 직접 주민센터를 찾으셨고 그제서야 상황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이 연금 수급 갱신 신청을 하지 않으신 상태였던 겁니다. 기초연금은 한 번 신청했다고 평생 자동으로 나오는 구조가 아닙니다. 매년 일정 시점에 자격을 재확인해야 하고 그때 갱신 신청이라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걸 놓치면 별도 통보 없이 연금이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김영자 어르신의 경우엔 주소지를 몇 달 전 바꾸셨는데 갱신 안내문은 예전 주소로 발송되었습니다. 그래서 안내문을 받지 못했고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갱신 신청 시기를 넘겨버린 겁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런 신청이 필요한 줄도 몰랐고 안내문이 왔다면 당연히 했을 거예요.
이건 어르신의 실수가 아닙니다. 제도의 사각지대였습니다. 이런 일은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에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바뀌었거나 주소지만 살짝 달라졌거나 우편물이 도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몇 년째 받아오던 연금이 한순간에 끊겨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소를 바꾸셨다면 반드시 주민센터에 변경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안내문은 예전 주소로 가면 의미가 없습니다. 전화번호가 바뀌었거나 휴대폰을 가족 이름으로 쓰고 있다면 그 정보도 바로 잡아야 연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 갱신 시기는 보통 생일 전후로 집중되며 그 시기에 별도의 신청이 없으면 자격이 만료될 수 있습니다. 갱신 안내를 받지 못했더라도 알림이 없었으니 책임이 없다는 주장은 행정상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안내문 발송 기록만으로도 통지했다고 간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 주소지, 연락처, 연금 상태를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복지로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연금공단에 전화하셔서 지금 내 연금 자격 유지되고 있나요? 이 한마디만 먼저 물어보세요. 이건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받아야 할 연금을 놓치지 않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바뀐 기초연금 제도의 핵심 내용을 혜택과 위험 요소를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혜택만 보고 있다가 중요한 조건을 놓치면 연금은 조용히 사라집니다. 꼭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진 기초연금 제도 변화 내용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연금 금액이 오르고 감액 기준도 완화되는 등 좋은 방향으로 바뀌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조용히 탈락자가 늘어날 수 있는 구조도 함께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혜택과 위험 요소를 함께 짚어드리겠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칠십이 세 신명자 어르신은 올해 초 주민센터에서 연금이 늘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셨습니다. 하지만 두 달 뒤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이웃 어르신의 연금이 오히려 중단됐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곤 깊은 고민에 빠지셨습니다. 왜 누구는 더 받고 누구는 끊기는 걸까? 그 해답은 이번 제도 변화의 속사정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초연금 제도는 다음 세 가지 핵심 요소가 바뀌었습니다. 지급 금액 인상. 먼저 연금액이 조정되었습니다. 단독 가구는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까지 상향되었고 이는 작년보다 약 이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좋은 변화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인상은 모든 어르신에게 자동 적용되지 않습니다. 소득 인정액 기준이 변동되었고 환산 기준도 더 세분화되었습니다. 예금, 적금, 보험, 자동차 등이 조금만 기준을 넘으면 늘어난 연금은 고사하고 기존 수급 자격마저 잃을 수 있습니다. 부부 감액제도 개선. 기존에는 부부가 모두 연금을 받을 경우 각자의 연금이 감액되는 구조였습니다. 한 지붕 아래에 산다는 이유로 연금액이 줄어드는 건 많은 어르신들께 납득이 어려운 제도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 감액 기준이 완화되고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는 감액 없이 각각 최대액을 지급하기 시작했고 정부 차원에서도 부부 개별 수급 보장을 점진적으로 확대하는 방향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모든 분에게 자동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의 수급 조건을 재확인하고 필요시 상담을 통해 다시 조정해야 합니다. 공제 항목 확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소득 인정액을 계산할 때 새로운 공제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비동거 자녀가 대신 지불한 의료비나 교육비 등이 해당 조건을 충족하면 소득으로 잡히지 않고 공제 대상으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혜택이 늘어난 것이 아니라 적절한 서류를 갖춰서 증명했을 경우에만 적용되는 조건부 공제입니다.
영수증, 계좌이체 내역, 진료비 세부 내역 등 제출할 수 있는 자료가 없다면 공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이천이십오 년 제도는 좋아진 부분도 있지만 더 세밀하게 계산되고 조건도 까다로워졌다는 뜻입니다. 혜택을 받으려면 준비된 사람이어야 하고 기준을 모르면 기존 수급도 잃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번 제도 변화는 어르신 스스로가 확인하고 직접 챙기셔야 하는 항목이 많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 모든 제도 변화 속에서 지금 당장 점검하셔야 할 여섯 가지 핵심 실천 가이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것 같아도 한 가지씩 따라하시면 내 연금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연금이 끊기게 되는 다양한 사례와 제도 변화 내용을 살펴보셨다면 이제는 행동할 차례입니다. 기초연금은 알고 있는 사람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어르신들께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여섯 가지 점검 항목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따라오시면 지금 받고 계신 연금을 앞으로도 안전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내 소득 인정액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기초연금 자가진단을 이용해 보세요. 본인의 재산, 예금, 차량, 보험 등을 입력하면 현재 내 소득 인정액이 얼마인지 기준을 넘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은 주민센터나 연금공단에 방문하셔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건 누구나 무료로 할 수 있는 연금 안전진단입니다. 주소와 연락처는 최신으로 등록돼 있나요? 갱신 안내는 주소와 전화번호가 정확해야 도착합니다. 예전 번호, 예전 주소 그대로 두면 연금이 끊겨도 연락조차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이사하신 분이나 휴대폰을 바꾸신 분은 반드시 주민센터에 등록 정보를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녀와 함께 살고 계신가요? 같이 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연금 수급 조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보험상 부양자 등록이 되어 있다면 그 자녀의 소득이나 직장이 본인의 소득 인정액에 반영됩니다. 혼자 살다가 자녀 집으로 이사하신 분은 주소 합치기 전에 꼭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공제 가능한 항목 빠짐없이 챙기셨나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자녀가 대신 낸 병원비, 학자금 등이 일부 공제 항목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자동으로 처리되지 않습니다. 계좌이체 내역, 진료비 영수증, 입학금 명세서 등 증빙 자료가 있어야 소득 인정액에서 공제됩니다. 이런 자료들은 지금부터라도 모아두셔야 합니다.
과거에 탈락하셨던 분도 다시 점검해 보세요. 예전에는 기준을 넘겨서 연금 신청이 안 되었던 분들도 올해부터는 달라진 기준 덕분에 새롭게 수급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액제도 완화, 공제 항목 확대 등으로 다시 진단해보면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꼭 다시 자가진단 서비스를 활용해 보시고 필요하면 주민센터 상담을 받으세요. 갱신 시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연금은 자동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매년 생일 즈음 자격을 다시 확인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를 놓치면 아무 연락 없이 연금은 끊어집니다. 갱신 안내는 우편, 문자, 전화로 이루어지며 정보가 정확하지 않으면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생일 전후 시기에 꼭 주민센터에 연락하시거나 복지포털에서 자격 상태를 점검하세요. 이 여섯 가지는 모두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하루라도 미루지 마세요. 오늘 당장 주소를 확인하고 복지로에 접속하고 서랍 속 영수증을 꺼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앞으로의 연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오늘 들은 이야기 꼭 전해주세요. 복지는 몰라서 놓치는 순간 그 누구도 다시 찾아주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후 영상에서는 연금 외에 놓치기 쉬운 노후 복지 혜택도 차례로 정리해드릴 예정이니 꼭 채널을 구독해두시고 당신의 권리를 지키는 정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몰라서 끊기는 연금, 이제는 내가 지켜야 합니다. 오늘 영상 한 번 더 보셔도 좋습니다. 내 연금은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